이동관 후보자가 평등의 역습이라는 책을 썼어요.
아.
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보수 이념 전사의 교육과 육성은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과제다. <laughs> 민주당의 이정문 의원 쪽에서 지금도 같은 생각하고 있어요? 라고 물었습니다. 지금도 생각의 변화가 없다.
이 사람이 어떻게 정계에 남아있을 수가 있지?
정계에 남아있더라도 보수 정당의 대변인 정도가 맞는 거야.
아니 대변인도 하면 안 돼.
굳이 따지더라. 아니 그 자기 정당 색깔을 주장하는 거잖아. 근데 지금 지명되는 건 방통위원장 후보잖아. 언론의 가치가 보수적인 목소리든 진보적인 목소리를 담아내는 거를 다 보장해줘야 되는 게 방통위원장이잖아. 보수 전사를 교육해야 된다는 걸 아직도 신념으로 갖고 있고, 그러니까 MB 때 대변인실에서 아까 얘기했던 황당한 얘기조차도 변호사비라도 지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라는 논의가 이루어졌던 거잖아.
그러니까 내가 아까 정계라고 얘기하는 건 정치라는 건 결국 대중들의 지지를 받아서 하는 거잖아요. 근데 대중이 지지를 보내면 안 되는 사람이야. 이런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아무리 극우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지지자라고 하더라도 지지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인 거라고.